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은 당신을 미래의 주인공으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급변하는 사회에서 건축공학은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하는 중요한 기초산업입니다.
국내의 건축산업은 3차 산업에서 4차 산업인 디지털 혁신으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로서 영역을 초월한 융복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 국내 건축산업계 또한 미래를 위해 다양한 ConTech 융합, ESG 기반 기술 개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의 건축산업은 전통적인 건설산업의 인공지능, 로봇공학, 가상현실, 3D 프린팅과 같은
다양한 new technology가 융합된 초연결, 초지능 시대가 될 것입니다. 기술 발전과 더불어 환경을 생각하는 에너지 자립형 건축물과 탄소 중립 건축 기술이 각광받을 것입니다.
때문에 미래 건설 시장에서는 환경, 인류, 기술, 가상 등을 통합하여 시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first mover의 인재를 필요로 하게 될 것입니다.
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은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할 수 있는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건축 구조, 시공 및 재료, 환경 및 설비 분야의 세부 전공에서 특성화된 교육을 제공하고 있으며,
학과 고유의 컴퓨터실과 구조 및 재료 실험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직관적 실습을 위해 건축구조, 환경설비 프로그램 운영 및 BIM 프로그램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을 거친 졸업생들은 건설회사, 공기업, 정부 출연연구소 및 엔지니어링 회사에 취업하고
기술사를 취득하여 사회에 꼭 필요한 전문 인력으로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의 목표는 산업과 학문의 융합을 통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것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기술과 창의성을 교육하는 것입니다.
우리 건축공학 전공에는 여러 장점이 있습니다. 전공 커리큘럼을 잘 따라가면 기사 자격증 취득에 도움이 되는 과목들이 많아 취업에 필수적인 건축기사 자격증 합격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좋은 건설사에서 일하고 있는 선배들도 많습니다. 건축공학 전공은 다른 분야에 비해 더 오랜 기간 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축공학 전공에는 여러 동아리가 있는데요. 재료와 구조 관련된 학술 동아리인 TNT와 TSM이 있습니다. 학술 동아리 이외에는 건축공학 전공 풋살 동아리까지 있어 선배님들과 원만한 교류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학과 분위기가 정말 좋은 과로도 유명합니다. 이러한 장점들이 하나둘 모여 매년 학과 평가에서 최우수 학과에 선정이 됩니다.
일단은 제가 경험했던 바로는 대체적으로 이제 엔지니어를 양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실무적인 어떤 교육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특히나 실무뿐만 아니라 저희 교수님들이 굉장히 훌륭한 연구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 국가 과제를 통해서 여러 가지 또 새로운 어떤 기술들을 많이 개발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고, 과제를 같이 진행함에 있어서 학부 연구생들도 적극적으로 같이 참여를 해서 함께 이렇게 어떤 과제 프로세스를 배우고 익히는데 좀 많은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축공학을 전공하신 우리 선배님들은 대체적으로 건축 계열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고요. 특히 뭐 관련된 전문 직종으로 보면은 뭐 기술사도 많이 있으시고, 실제적으로 제가 그 우리 선배님들을 많이 이제 만나게 되면 각 그 건축 분야에서 요소 요소, 설계 분야도 있고 뭐 시공 분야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가 있겠지만 그 요소 요소 분야에서 굉장히 많은 활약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역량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국내에서도 정말 최고의 능력을 가지고 일을 하고 계시다라는 걸 제가 눈으로 또 확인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학과에 오시게 된다면 아마 이런 분들하고 같이 소통을 하면서 미래를 그려보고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생에 많은 어떤 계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경기대학교 건축공학과는 어떤 계기로서 시작이 되고 좋은 선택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 선배님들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같이 함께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대학교 건축공학과에서 공부하면서 교수님들과의 지도와 학생들과의 좋은 분위기로 많은 발전을 하였습니다. 특히 최신 기술과 융합한 교육 및 종합 설계 프로젝트를 통하여 건축공학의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건축 구조, 시공, 재료 및 환경 설비 분야에서 기초와 최신 기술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종합 건축 프로젝트 수업을 통하여 전산 프로그램을 숙지하고 구조 실험을 경험한 것은 저에게 매우 큰 자산입니다.
경기대학교 건축공학과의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선배들의 전문직 진출을 본보기로 저도 향후 기술사를 취득할 자신이 있습니다.
저는 향후 건축구조기술사 취득 후 변호사처럼 개인 사무소 개업을 하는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도 건축재료 분야에서 최첨단 기술을 융합한 아이디어 창출로 스타트업 창업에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 저에게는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 사랑합니다.
건축공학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환경, 인류, 기술, 가상, 현실 등을 연결하는 중심입니다.
저희 경기대학교 건축공학 전공은
당신을 초연결 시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